임태희 경기교육감이 IB 교육 예산을 편성했고 이주호 교육부 장관 후보자 역시 교육격차 해소의 한 방법으로 IB를 제시하며 전국적으로 IB가 확산할 조짐을 보이는 상황. 일부 국제학교와 외고에만 도입됐던 해외의 교육 방식이 한국 공교육의 틀 안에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관심만큼이나 우려도 큽니다. EBS 뉴스 서진석입니다.
대구의 한 고등학교. 학생들이 재활용 작품 사진을 보고 영어로 토론하며 모든 발표를 준비합니다. 수학과 국어도 토론과 발표로 공부하고 논구술로 평가받습니다. 질문과 토론 중심의 국제적 교육과정인 IB, 즉 국제 바칼로레아입니다. 대구, 제주 지역에서 선도적으로 진행하면서 공교육 도입 4년 차를 맞았습니다. 소멸 위기학교에 IB 교육과정을 도입해 학생 수가 눈에 띄게 늘어나는 성과를 보이기도 했습니다.
조선초가.